시원하게 많은 비가 내리고 있지만 오늘 경기는 예정대로 진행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캐스터 한명재입니다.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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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트를 비껴갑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타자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가요? 공을 아예 맞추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몸쪽 꽉 차는 볼 스트라이크. 배트가 닿지 않습니다.
공을 보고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원볼. 쳤습니다. 중견수 쪽으로 타구가 날아갑니다. 중견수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안타입니다. 안타. 수비수를 가르는 시원한 안타가 나왔습니다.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예술입니다, 이 선수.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완벽한 타이밍에 도루입니다. 도루 성공.
이 도루 정말 귀중한 도루거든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3루수 잡아내 세이프입니다. 세이프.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딥니다. 타자 삼진 아웃.
저렇게 스윙하면
홈! 2루수 재빨리 1루로. 투수를 교체하나요?
감독의 생각을 한번 믿어볼까요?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오늘 투수가 한화의 상징 김태균 선수의 타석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쪽 안타입니다.
역시 타격은 수싸움에서 이기는 거거든요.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 스윙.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아웃.
아, 배트가 힘없이 돌아가네요. 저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투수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여기서 감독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크게 한 방 노렸지만 방망이가 헛돕니다. 삼진아웃.
이렇게 허무하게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쪽 안타입니다.
안타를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어요.
아웃입니다. 아웃. 공수 교대됩니다. 투수를 교체하나요?
이 투수 어느 정도의 구위를 보여줄까요, 오늘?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냅니다. 타자 배트가 오늘 무딘데요. 스윙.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3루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투수 카운트를 잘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아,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 스윙합니다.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이건 아쉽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아, 투수가 저런 식으로.
경기 종료됩니다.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 보기 좋았고요. 다음에도 오늘과 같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